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위즈렉으로 녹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칠 장인데 이 칠 장은 아무래도 이제 난이도가 확실하게 좀 높아집니다. 번치코를 육 장부터 뺐어요. 왜냐하면 번치코를 넣고 게임을 하기에는 페널티라 진작부터 빼버렸습니다. 상당히 어렵거든요. 번치코가 깨게 되면 난이도가 좀 높아져요. 번치, 영치코를, 영치코를 넣으려면은 이미 삼십육을 넘겼어야 파티에 낄만한데 삼십육을 못 넘기면은 그 다음부터 활약할 수 있는 데가 없어지기 때문에 빼버렸어요. 삼십이 안 됐다, 아니, 삼십육이 안 됐다. 그냥 빼버리는 게 제일 현명합니다. 이제 네가 먹을 차례구나. 제발 잘 먹자. 방법이 두 가지나 있죠, 얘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걸로 먹으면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요걸로 먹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스톰프 같은 게 나올 수 있는 노멀이기 때문에 스톰프는 최대한 못 나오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먹어봐야 아무 소용없죠. 하나만 먹자. <laughs> 야, 이거 하나 때문에 이걸 먹는다고? 에반데, 그건? 뭐야, 이게 공격 기배 아니야? <laughs> 음. 뭔가 미래 플, 미래 플레이가 안 나오면 안 죽겠는데? 아, 드디어 죽었다.
끝. 얘는 지가 공격할 수 있을 때 되게 유리하고 지가 공격을 못할 때도 되게 불리해요. 왜냐면 방어력이 없기 때문에. 종이 내구기 때문에 되게 이제, 아니, 종이까진 아닌데 꽤 약해요, 내구가. 그래서 이제 키를리아 또 나오죠. 응, 상관없어. 너만 못하면 돼. 나는 못해도 상관없고 너만 못하면 돼. 얘는 어차피 일회용이거든. <laughs> 얘는 그냥 한두 번만 활약하면 되거든. 괜찮아. 그 정도는, 그 정도는 별거 아니야. 얘는 어차피 이거 아니면 다 먹기 때문에 끝났어요. <laughs> 자, 여기서는 이제 다 똑같죠? 저는 바로 똑같아요. 저는 무기가 약하기 때문에 그냥 벌레로 그냥 살짝만 벌레로. 자, 끝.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출가 메인 하시면 돼요. 자, 요것만 그냥 요것만 막으면 돼요. 이렇게 쭉 빠르게 한번 가시고.
일로 에어컨에서 뭐
어이구야.
방이 뜨거워서 나가갖고
대박. 이렇게 시사람 먹는데. 자, 한번 글자를 넣고, 스파이크는 얘한테 줄 기세는 아니고 좀 깔짝깔짝할 만한 애한테 줘야지 얘한테는 안 줍니다. 얘는 그렇게 깔짝이 쓰는 애라 올해, 올해도 깔짝이 쓰는 애라서 얘한테는 안 줍니다. 한 방으로 끝? 안 나네. <laughs> 끝. <laughs> 한 방이죠. 이번에 끝났으면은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다음번에는 얘를 일 번으로 놓습니다. 어차피 얘가 생각보다 그게 강해요. 재워놓고 자면은 풀떼기로 나오면 됩니다.
그렇게 밀고 다니니까 쑥쑥 들어가지. 배터리 갈아.
네.
여기서 이제 채널을 죄다 바꿔버리면 돼요. 채널을 하나하나 다 바꿔버리면 모든 게 다 작동이 될 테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는 천천히 해놓은 다음에 여기까지는 천천히 갑니다. 이제 시작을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왜 제가 상성인데도 불구하고 쟤를 방어막으로 놨냐면 지금 초반에는 방어막으로 쓸만한 애가 필요해요. 어차피 저쪽 집에는 지진이 없을 거기 때문에 노즈파스 나도 별 상관이 없거든요. 일단. 네, 루나톤이 좀 껄끄럽긴 한데 어디까지나 루나톤이 껄끄러운 거는 지금 공격수로 나와야 될 애의 입장에서 껄끄러운 거지 얘한테 껄끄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아씨, 근데 샌드스톰 해봐야 아, 한 방이네? 한 방이네. 잠깐만. 아이고야, 한 방이면 이거 답 없는데. 얘가 불빛만 못 쏘게 하면 끝납니다. 게임은 끝나요. 근데 이제 얘한테, 얘한테는 근데 벌레가 안 먹히기, 아이고, 저놈의 불이 문제예요. 불이. 일단은 어쩔 수 없어. 저렇게 되면은 어차피 안 될 거 뻔하기 때문에 괜찮아. 그 정도는 감당해줄 애 있어. 종이내국이긴 한데도 일 턴 버티는 거 보면 괜찮네요. 일 턴까진 괜찮아.
일단 껄끄럽긴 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일 대일이죠. 일 대일이면 오히려 더 좋아요. 얘 혼자 경험치 다 먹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쟤한테는 뭘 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와, 이제 그거 먹으러 갈 수도 있다. 아, 신난다. 먹으러 갈 수 있다. <laughs> 근데 제 육성 난이도가 좀 높은 이유가 뭐냐면 쟤는 초반을 이십부터인데도 초반을 견뎌내야 된다라는 그 약점이 너무 커서 좀 리스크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쟤를 키운 거는 여기서 쓰기 위함인과 우리 팀에는 지금 딜러가 없어요. <laughs> 딜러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얘는 일단 막이고 얘는 사십이 될 때까지는 뭘 쓸 수가 없고 얘는 아예 얘는 진짜 그냥 특수 마기형인데 겉으로 보기엔 특수 마기형이 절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문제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마기형이 아니라는 게 더 문제예요. 마기는 마기예요. 스토리에서 마기로 쓰는 건데 전혀 마기가 아니라는 게 문제예요.
다이브는 한번 배워봅시다. 다이브를 누구한테 배울까? 아, 얘가 가르쳐주구나. 오케이. 이제부터는 시라칸 한번 잡으러 가겠습니다. 시라칸 기다려, 시라칸. 이제 얘를 좀 키워야 될 의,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 얘는 얘가 방어막이라 얘는 키워줘야 돼. 얘를 안 키우면 좀 힘들어져요. 나중에. 좀 근데 다른 마기하고는 틀려서 그냥 잘못 발작이면 큰일 나요. 아씨, 저렇게 되면 큰일 나는데, 그죠? 음, 끝났죠? 흉악한 마기까지는 아닌데 꽤 쓸만한 마기 정도를 못 버틸 내구는 아니라서 꽤 쓸만한 마기예요. 보, 지금 기배 보다시피 절대 공격수는 아니고요. 일단 맹독을 얻었기 때문에 잠자는 거는 버릴 예정이에요. 조만간 다른 기배로 바꿀 예정이에요. 물론 상대에 따라서는 잠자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바꿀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이제 다이브를 배우게 됩니다. 다이브를 이제 여기서 가르쳐줄 거예요. 이제 그리고 시라칸을 잡으러 갑니다. 시라칸 좀만 기다려라. 널 내가 잡으러 갑니다.
얘는 축전 같은 게 있어야 좋고, 일단 저는 지금 얘를 쓸 생각이 없습니다. 쓰려면 쓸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얘를 별로 키우고 싶지 않아요. 지금은. 시라칸 무조건 잡아서 개체, 개체부터 확인해 볼랍니다. 일단은 여기서 도시를 갑니다. 그래서 하나를 빼요. 도시 가서 하나 빼기 이거 해주면 됩니다. 일단 여기서 누구를 뺄 거냐면 누구긴 누구겠어요. 얘죠. <laughs> 자, 레벨이 꽤 높아요. 물론 지금 얘를 키우는 게 제일 의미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나는 얘 별로 안 키우고 싶어서 그냥 시라칸을 하나, 돌머리 시라칸 하나 빨리 키우고 싶어요. 돌머리 시라칸 하나 나와라 제발. 돌머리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해 보느냐, 써있어요 특성. 음, 에뮬로 하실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 여기 summary 들어가시면 어빌리티가 써있어요. 어빌리티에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이렇게 써있으면 돼요. 반동 데미지를 입... 어, 드디어 나왔다. 상관없어, 상관없어. 자, 이제, 이제 대망의 시간입니다.
이건 또 뭔 아이템이냐? 아, 이건 아닌데. 그린 샤드라는 아이템이 있네요. 일단 얘는 그냥 집에 돌려줍시다. 쓸모 없어요, 지금 저한테. 쓱싹 같은, 쓱싹일 거예요, 저게 아마. 다시 잡으러 갑니다, 이제. 아니, 근데 이게 근데 삼 세대에 있는 특성인 거 내가 잘 몰라. 이 당시에는 사랑둥이 잡아야 하트 비늘이 나오기 때문에 사랑둥이를 아마 많이 잡으셔야 될 거예요. 기술 많이 바꾸고 싶으시면. 특히 레벨 높은 애거나 실전 기배로 바꾸고 싶거나 이런 때 아마 많이 쓰셔야 될 거예요. 물론 저는 실전을 하는 사람은 아니고 스토리용으로만 플레이할 거길래 그렇게 쓸 일은 많지 않을 겁니다만, 그래도 나중에 실전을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게 있는 게 없는 거랑은 차이가 좀 있죠.
봐봐.